헤나킹 성공 비즈니스 스토리. 새치가 많고 숱이 적어 고민인 헤나양. 결혼 예정자인 헤나군의 추천으로 백 퍼센트 천연 헤나 염색 브랜드 헤나킹을 알게 되어 헤나 염색을 하기 위해 가까운 헤나킹 매장을 찾습니다. 와우! 첫 시술비가 이만 오천 원? 가격에 놀라 바로 시술을 받게 되는데요. 화학 염색과는 너무 다른 백 퍼센트 천연 헤나 염색. 머릿결은 좋아지고 독한 화학 냄새 대신 은은한 헤나 향까지. 염색 후 너무 만족한 헤나양은 지속적인 헤나 염색을 결심하게 됩니다. 회원가입 신청을 하려고 보니 판매원과 소비자 두 가지로 나누게 되어 처음부터 고민이 많은 헤나양. 헤나 한 봉지의 소비자 가격은 이만 삼천 원? 하지만 헤나군을 추천인으로 하여 회원가입 후 세트 상품을 구매하면 할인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으며 사업까지 할 수 있다는 이야기에 귀가 번쩍합니다. 또다시 고민에 빠진 헤나양. 이십만 원 세트 상품은 십 퍼센트 할인, 육십만 원 세트 상품은 정회원 가격인 이십 퍼센트 할인! 이십만 원 세트 상품을 구매하자니 할인율이 너무 적은 것 같고 육십만 원 세트 상품을 구매하자니 가격이 부담되어 고민인 헤나양. 이십만 원 세트 상품 구매는 멤버로 회원 가입이 가능하고 그 뒤에 구매를 해도 일반 회원 가격인 십 퍼센트 할인 금액, 육십만 원 세트 상품 구매는 정회원인 마스터 회원으로 가입되며 정회원 가격인 이십 퍼센트 할인 금액으로 상품 구매가 가능하다는 사실! 미래를 위해 육십만 원 세트 상품을 구매하여 정회원 마스터 회원 가입을 하게 됩니다. 멤버 회원을 건너뛰어 바로 마스터 회원이 된 헤나양. 멤버부터 받을 수 있는 신규 추천 보너스와 재구매 보너스, 마스터 회원부터 누릴 수 있는 이십 퍼센트 디씨 가격인 정회원 가격으로 상품 구매까지! 벌써부터 세 가지 혜택을 받게 된 헤나양은 천연 헤나 백 퍼센트 염색과 헤나킹 사업에 푹 빠지게 됩니다. 주변의 A양과 B양에게 헤나킹 상품을 설명하니 A양, B양 모두 헤나킹 제품을 구매하게 되는데요. 헤나양을 추천인으로 하여 A양은 개인적으로 소비하기 위해 육십만 원 세트 상품을 구매하여 사십이만 에스브이를 달성, 마스터 회원으로 회원 가입하였고, B양은 미용실을 운영하기 때문에 부담 없이 샵에서 헤나를 시술할 목적으로 이백만 원짜리 세트 상품을 구매하여 백사십만 에스브이를 달성! 실버 회원으로 가입을 하게 됩니다.
해나양은 마스터 회원이기 때문에 A양이 달성한 신규 구매 사십이만 에스브이의 신규 추천 보너스 십 퍼센트인 사만 이천 원을 수당으로 받게 되고, 또한 B양이 달성한 백사십만 에스브이의 십 퍼센트인 십사만 원을 수당으로 받게 되었습니다. 한 달 후 B양의 샵에서 헤나킹 염색이 불티나게 팔린 결과 다시 재구매를 하게 되는데요. 본격적으로 헤나 시술을 할 생각으로 삼백만 원 상당의 헤나 상품을 구매, 이백십만 에스브이를 달성하여 해나양은 B양의 재구매로 이백십만 에스브이의 칠 퍼센트인 십사만 칠천 원을 재구매 보너스로 받게 되었습니다. 또한 해나양에게 헤나킹을 알게 해준 해나군은 삼 퍼센트인 육만 삼천 원을 재구매 추천 보너스로 받게 되었습니다. 표를 보시면 이백십만 에스브이의 칠 퍼센트인 십사만 칠천 원을 본인 해나양이 재구매 보너스로 받게 되고, 해나양에게 헤나킹을 알게 해준 상위 스폰서 해나군은 이백십만 에스브이의 삼 퍼센트인 육만 삼천 원을 재구매 보너스로 받게 되는 것이죠. 벌써 해나양은 two leg를 달성하였고 마스터 회원 두 명만 모집하면 실버 회원으로 승급하여 더욱 많은 혜택을 받을 수 있다는 생각에 더욱 열심히 헤나킹을 전파하고자 노력하기로 결심했죠. 그래서 B양이 헤어샵을 운영한다는 것에 착안, B양 주변에 헤어샵을 운영하는 지인들에게 헤나킹을 전파하기 시작합니다. 헤어샵을 하는 사장님들은 염색약을 헤나로 바꾸기만 해도 부담 없이 제품 구매를 할 수 있으며 사업성까지 겸했으니 일석이조였던 것이죠. 그래서 B양을 추천인으로 하여 헤어샵을 운영하는 두 명의 원장님이 육십만 원 세트 상품을 각각 구매하여 마스터 두 명이 B양 그룹에 속하게 되어 드디어 해나양이 실버로 승급하게 됩니다. 실버의 승급 조건은 개인 실적 백사십만 에스브이 이상 또는 two leg 이상 하위 파트너 네 명만 있으면 승급을 할 수 있습니다. 실버는 정회원가 구매 이십 퍼센트 디씨 가격은 물론 신규 추천 보너스, 재구매 보너스, 육성 보너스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버로 승급하고 보니 본격적으로 비즈니스를 시작할 생각에 가슴이 두근두근한 해나양.
B양과 헤어샵을 운영하는 사장님 두 분은 지속적인 헤나 염색을 통하여 헤어샵은 나날이 번창하고 헤나 구입이 꾸준하게 늘어서 B양은 개인 실적만으로 골드 직급으로 승급하였고 헤어샵 사장님 두 분은 실버 직급으로 승급! 이제 실버 회원 한 명만 모집하면 헤나양도 B양과 같은 골드 회원으로 승급할 수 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갑자기 헤나킹 어플을 통해서 본인 직급을 확인하니 어? 어느새 헤나양도 골드 직급으로 승급이 되었습니다. 알고 보니 까맣게 잊고 있던 A양이 헤나는 물론이고 베라유 화장품까지 구매함으로써 실버 회원으로 승급한 것이었죠. 그래서 헤나양은 꿈에 그리던 골드로 승급하였던 것이었습니다. 골드의 승급 조건은 개인 실적 이백팔십만 에스브이 이상 또는 two leg 이상 하위 파트너 실버 네 명 이상이 되면 골드로 승급할 수 있는 것이었죠. 골드는 정회원가 구매 이십 퍼센트 디씨 가격은 물론 신규 추천 보너스, 재구매 추천 보너스, 육성 보너스, 후원 리더십 보너스와 리더십 매칭 보너스까지 받을 수 있는 다양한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게다가 든든한 하위 파트너 사장님들과 사업을 하게 되어 그룹 지에스브이가 어마어마하게 올라가고 육성 보너스에 대하여 알아보니 소실적 기준으로 점수 산정을 한다는 이야기를 듣고 계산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계산을 해보니 육성 보너스란 가장 큰 실적을 제외한 실적을 소실적으로 분류하여 점수로 계산하며 그 점수에 맞는 보너스를 지급합니다. 좀 더 자세한 설명은 보상 플랜 동영상을 참고해주세요. B양의 그룹은 사백구십만 지에스브이를 달성하였고 A양은 혼자 백사십만 지에스브이를 달성하여 A양이 소실적이 되었네요. 백사십만 지에스브이는 십 점, 십 점에 해당하는 수당을 육성 보너스로 받게 됩니다. 다양한 혜택을 받게 되니 너무너무 행복한 헤나양입니다. 본인은 육십만 원 세트 상품을 구입하여 헤나 염색도 하고 사업까지 하게 되어 너무너무 행복한 헤나양. 단지 좋은 상품을 전파하고 다녔을 뿐인데 이렇게 많은 혜택과 보상이 주어지니 헤나킹 사업을 안 할 이유가 없겠죠. 열심히 전파하여 루비, 다이아는 물론 헤나킹까지 승급하는 그날을 위해 그날이 올 때까지 파이팅입니다! 네추럴헬스코리아 보상 플랜은 다양한 보너스를 제공하며 자세한 사항은 네추럴헬스코리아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
이후 헤나양은 이러한 좋은 기회, 좋은 사업을 나누고자 사업 기회를 원하는 많은 사람들의 명단을 작성하고 헤나군에게 전수받은 홈파티를 통하여 더욱더 많은 사람들에게 헤나킹 사업을 전파합니다. 지금까지 헤나킹 성공 비즈니스 스토리였습니다. 더 많은 자료를 원하시는 분은 네추럴헬스코리아 홈페이지를 참고해주세요.